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MOONDROP x Crinacle DUSK 이어폰. 2DD와 2BA가 조화를 이루어 깊고 풍부한 음질을 제공하니 너무 좋던데요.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고 1.2m 줄 길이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심플한 디자인과 튼튼한 재질은 일상에서 스타일을 더해주고 USB-C 플러그로 호환성도 탁월하니 속이 다 시원해요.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이 꿀템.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KZ PRX 4세대 평면 다이어프램 이어폰. HiFi 음악을 좋아하는 저에게 완벽한 아이템인데요. 고순도 은도금 케이블 덕분에 음질이 정말 뛰어나고 마이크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통화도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금속 재질로 튼튼하고 분리형 케이블이라 관리도 쉬워서 실용성이 넘쳐요. 주파수 응답 범위가 20Hz에서 40kHz까지 음악의 모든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으니 귀가 호강하는 기분이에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합니다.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HiFiGo AFUL MagicOne 이어폰. 단일 BA 드라이버와 SMS 음량 기술이 적용된 이 제품은 음질이 정말 뛰어나요. 귀에 쏙 들어오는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고 실리콘 패드가 귀에 잘 밀착되니 소음 차단도 완벽하죠. 33옴의 임피던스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서 어디서나 최상의 사운드를 느낄 수 있어요. 간편한 운반 가방과 교체 패드 세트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외출할 때도 걱정 없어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